거 대답해주고 이게 선수 만난 건가요?
순환이 아니라 환장, 개환장.
요즘 업리미디 된더라고요, 스킬 돌리는 게.
하지만 신규 캐릭이 기다리고 있죠? 곡성은 도로길이 험난하냐고요? 아니요. 거기 도로 진짜 깨끗해, 거기. 역해 요지 봅니다.
목적지로 이동해야
곡성 도로 차보다 고라니가 많지 않냐고. 무슨 세렝게티냐? 곡성이 마? 곡성 사람 사는 데야.
어서 펠페이온의 사람. 긴장을 늦추지 마라.
어,
주변이 얼어붙고 있.
야, 요즘에 시골에도 경운기 보기 힘들어.
구슬 나안에 결국 깔에 둘랬는데 이걸 못 찾았네.
경운기 많이 없을걸 요즘은?
근데 왜 구슬 안 뱉은 거야?
라카이서스가 무언가를 불러내고 있어요.
구슬 안 뱉고 간?
장마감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서두르는 게 좋겠군요.
와, 시골에, 야, 근래 내가 숙제를 이렇게까지 열심히 뺀 적이 있었나? 자, 네 번째 캐릭 숙제런 시작합니다. 네 번째 캐릭이고요.
가디언이 강력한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알잘딱 하십시오.
그대로 둘 수는 없어요.
어, 뭐야, 쟤 걸렸네.
가자! 평택만 가도 경운기 많다고. 그래? 요즘 거의 그냥 쭉 다니지 않나?
하나밖에 안 걸린 게?
일반적인 불로 해결할 수 있는 추위가 아니다.
까비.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라.
아니, 각성기 데미지 8억이 됐냐고.
아무 의미가 없었다. <laughs>